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스가랴 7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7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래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벧엘 사람과 벧엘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해 먹고 너희를 위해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아멘. 좋은 습관은 우리 삶에 유익을 줍니다. 청결의 문제라든지 우리 여러 가지 일을 두고 좋은 습관이 들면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책들에서도 이 좋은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습관이라는 것이 잘못 들게 되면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것을 가장 많이 경험하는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한번 습관이 들게 되면 이 바꾸기 어렵습니다. 바로 그 습관 버릇 때문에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강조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본에 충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습관을 잘 들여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습관으로 많은 고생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우리 몸에 박혀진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오랜 기간 들여야 겨우 바꿀까 말까 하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 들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바로 금식에 관한 것입니다. 금식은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한 번쯤은 경험한 일입니다. 무언가 간절한 일이 있거나 중요한 일이 생겼을 때 결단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선택하는 것이 바로 이 금식입니다. 나의 유익, 생각들을 다 접어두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스가랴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성전 건축을 시작하고 2년이 흐른 후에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벧엘에 있는 사람들이 좋지 못한 일을 만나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2절의 마지막을 보면 이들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닌 여호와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어떤 안 좋은 일이 있는지 모르지만 그들의 삶이 궁핍하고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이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두고 여호와의 전에 일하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세상을 통치하시고 만물의 주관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의 제사장들과 선지자에게 물은 것입니다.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여지껏 해왔던 것처럼 울며 근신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 해나가야 됩니까? 라는 물음을 던진 것이죠. 이 벧엘 사람들이 5월이 되면 울면서 근신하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벧엘 사람에게 무언가 슬펐던 일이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유대인들에게 5월은 아픈 달입니다. 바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고 성벽을 허물고 거기에 있던 집들을 불태우고 여호와의 전에 성전 기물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다 허물어 버렸던 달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선 가장 슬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 5월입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멸망 후 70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이 예루살렘 멸망을 생각하며 근신하면서 눈물로 그달 5월 달을 보내온 것입니다. 성전이 회복되고 있는 이때에 벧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 고통의 순간부터 계속 해오던 일, 5월에 눈물 흘리고 울며 근신하였던 그 일을 계속 하여야 됩니까? 라는 것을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 질문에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근신과 눈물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근신하는 행위, 근신하며 금식하고 눈물을 흘렸던 것을 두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안타까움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고통, 자신들의 힘듦 때문에 한 것이 아닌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7월에 성전이 무너짐과 5월에 성전이 무너짐과 7월에 남아있던 이스라엘을 잘 이끌었던, 그들을 통치하였던 그달랴의 죽음을 두고 애통하였던 그들의 눈물, 금식, 이 진정한 참회의 눈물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 무너져버린 그 삶을 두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들의 안위, 자신들의 평안을 두고 기도하였고 금식하였던 그들을 향해서 일침을 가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읽지 않았지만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것이 왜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이스라엘 땅이 평화로울 때에 선포되었던 선지자들의 말씀, 선지자들이 전하였던 그 말들을 따르는 것, 말씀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의가 살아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주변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과부와 고아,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돌아보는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나쁜 마음을 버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이 우리가 행하는 금식보다 앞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금식의 모습은, 금식의 모양은 어떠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금식을 하십니까? 아니면 자신의 삶, 자신의 유익을 놓고 그것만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위선을 위한 금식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구하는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금식의 모습이 있는 저와 여러분 모습 되길 소망합니다. 정의가 살아있는 세상 되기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긍휼과 사랑이 넘치는 땅 되기를 위하여, 그 땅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가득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왕국을 일어나기 위하여 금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 일을 위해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삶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고 있는, 그렇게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마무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여지껏 70년 동안 지내왔던 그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 모습 가운데에 울며 금식하는 모습 가운데에 그들의 안위, 그들의 평안만 생각하며 했던 그들의 모습을 질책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그렇게 지내고 있진 않은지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안위, 나의 이득, 나의 욕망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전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긍휼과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그 일을 두고 열심으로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미얀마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땅 가운데에 아픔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슬픔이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의 고통을 해결하여 주시고 그들의 아픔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땅을 위해 선교사역을 힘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여전히 회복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일을 하나 해나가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시고 건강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 가운데 더욱더 그 땅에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한 선포를 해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삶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해주시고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우리 중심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에 은혜 부어주시고 함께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